안녕하세요. OBS Studio를 어떻게 설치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사용하는지 기본적인 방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자, 컴퓨터 화면이 보이시죠? 같이 한번 다운로드 해서 설치하고 기본 설정까지 다 따라해서 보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인터넷 창을 열어서 OBS Studio라고 검색을 이렇게 해주시면 Open Broadcaster Software라고 해서 사이트가 나옵니다. 클릭해서 바로 들어가 주세요. 오비에스 프로젝트 닷컴입니다. 오비에스 프로젝트 닷컴 검색해서 들어오시면 이렇게 그냥 한글로 설명되어 있는 사이트를 보실 수가 있어요. 여기서 자신의 오에스에 맞는 OBS 프로그램을 다운로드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윈도우에서 보여드릴 거라서 윈도우를 클릭을 해주시면 바로 다운로드가 시작이 됩니다. 다운로드가 시작되고요. 크롬에서 보시면 우측 상단에 다운로드 한 개 진행 중이라고 해서 지금 다운로드를 받고 있어요. 자, 다운로드가 다 완료가 됐다. 그러면 바로 그냥 실행, 설치 파일을 실행을 해주시면 돼요. 선택 눌러서 프로그램을 셋업 해줍니다. 이 앱이 디바이스를 변경할 수 있도록 허용하시겠어요? 라고 나오면 당연히 예 라고 눌러주셔야 됩니다. 예라고 눌러주시면 이렇게 설치하는 메뉴가 나와요. 자, 당연히 next, next, install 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딱 세 번만 클릭을 해주시면 돼요. 넥스트 한 번, 넥스트 한 번, install 한 번. 그러면 어, 컴퓨터 사양에 따라서 뭐 설치하는 시간은 조금 다를 수 있지만 그렇게 긴 시간 걸리지 않고 프로그램을 설치하게 됩니다. 지금 저도 거의 설치가 완료됐죠. 설치가 다 되고 나면 이렇게 Complete Setup 나오고요. 밑에 Launch OBS Studio 버전이 나옵니다. 그리고 피니시 버튼이 있는데요. 여기 위에 여기 체크가 돼 있을 경우에 피니시를 누르면 자동으로 오비에스를 첫 번째로 실행을 해주게 됩니다. 자, 오비에스가 처음 실행이 이렇게 되고 나면 구성 마법사라는 게 나와요. 구성 마법사를 보시면 뭐 어떤 용도로 사용하는지, 뭐 카메라만 사용할 예정, 녹화, 방송, 스트림 최적화, 뭐 다음 눌러보면 이런 것들이 나오, 나오고 있죠. 하지만 지금 굳이 이거를 설정할 필요는 없어요. 그래서 그냥 취소를 눌러서 첫 번째 가장 기본 화면을 먼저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하나씩 조금씩 설명을 드려 볼게요. 왼쪽 상단에 보시면 파일, 편집, 보기, 독, 프로파일, 장면 모음, 도구, 도움말, 이런 메뉴들이 많이 있는데 요거는 기본적인 사용을 다 할 줄 아는 상태에서 활용을 하는 메뉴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그거는 추후에 각각의 지금 사용 설명이나 이런 걸 해놓고 있기 때문에 그걸 보시면 되고요. 지금은 가장 기본적인 사용법만 보겠습니다. 자, 여기 가운데 보시면 검, 네모나게 검은 화면이 있어요. 여기가 영상이 보여지는 화면입니다. 영상이 보여지기도 하고요. 실제로 녹화나 송출을 하는 화면이 여기에 보여지게 될 겁니다. 왼쪽 아래 보시면 장면 목록이 있고요. 그 옆에 소스 목록이 있습니다. 요 개념을 잘 이해를 해야 어, 오비에스를 좀 원활하게 쓰실 수가 있을 거고요. 오디오 믹서, 장면 전환, 그리고 제어 부분이 있습니다. 이렇게 있어요. 여기서 일단 가장 기본적으로 알아야 되는 부분, 장면 목록과 소스 목록을 이용을 해서 화면을 추가를 먼저 해볼게요. 일단 장면 같은 경우는 장면이 기본적으로 하나가 있습니다. 하나가 이렇게 생성이 돼 있고요. 소스 목록에서 소스를 이제 추가를 해서 장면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래서 장면을 여러 개를 만들어서 화면 전환을 할 수가 있고요. 소스 목록에서 여러 개를 선택을 해서 한 개의 소스를 그냥 보여주거나 여러 개를 동시에 보여주거나 하는 용도로 쓰게 됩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추가를 해볼게요. 먼저 장면 일은 웹캠을 한번 추가를 해보겠습니다. 웹캠. 웹카메라는 당연히 자, 있어야 되겠죠. 보통 얼굴이 나오는 방송을 하시는 분들은 장면 목록, 소스 목록을 넘어가서 첫 번째 더하기를 눌러서 보시면 여러 가지 장치들이 많이 나와 있어요. 메뉴가 엄청 많죠. 여기서 웹캠을 선택을 하실 분들은 비디오 캡처 장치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비디오 캡처 장치를 선택하시면 되고요. 혹시나 캡처보드를 이용을 해서 캠코더나 카메라의 영상을 입력 받으시는 분들도 이거를 선택하시면 돼요. 자, 근데 여기 보시면 메뉴에 블랙매직 장치라는 메뉴가 하나가 있는데요. 블랙매직 디자인이라는 회사에서 나오는 캡처보드를 혹시 연결하신 분들은 요 블랙매직 장치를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저는 일단 웹캠을 추가할 거라서 비디오 캡처 장치를 해서 새로 만들기를 할 거예요. 새로 만들기를 하면 비디오 캡처 장치라는 이름이 나오는데 저는 제가 임의로 웹캠이라고 넣어주겠습니다. 자기가 알아보기 쉽게 이름을 써주면 더 좋아요. 웹캠을 해서 자, 넘어왔어요. 그럼 웹캠 속성이라고 해서 나오고요. 여기에 장치라는 메뉴가 나오는데 장치 옆쪽으로 화살표가 있는데 여기를 눌러보시면 지금 현재 컴퓨터에 연결되어 있는 비디오 캡처 장치들이 쭉 다 나오게 돼 있어요.
웹캠 하나만 있으신 분들은 웹캠만 나올 거고요. 여러 가지 카메라들이 있으신 분들은 여러 가지가 나옵니다. 저는 여기서 지금 웹캠 씨 구이이 프로를 선택을 할 거예요. 선택을 하면 이렇게 웹캠 화면이 나오고 있습니다. 웹캠 화면이 나오는데 지금 보시면 뒤에 검은색 배경은 이만한데 웹캠 화면은 아주 작게 나왔어요. 그렇죠? 이거는 이 장치 기본값이 육사공에 사팔공이라서 그래요. 가로가 육백사십, 위가 사백팔십이라는 해상도를 선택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건데요. 여기서 수동으로 바꿔주면 됩니다. 아래 해상도 에프피에스 유형에서 장치 기본값을 사용자 정의로 바꾸고요. 그러면 아무것도 안 나오죠. 사용자 정의, 여기 아래쪽으로 조금 내려보시면 해상도가 있어요. 해상도를 눌러서 일구이공에 일공팔공을 선택을 해줍니다. 그러면 뒤에 검은 화면에 이렇게 꽉 차는, 꽉 차는 웹캠 화면을 입력 받으실 수 있어요. 확인을 눌렀습니다. 자, 그러면 장면 일에 이렇게 웹캠, 꽉 차는 화면에 웹캠 하나를 입력을 받았어요. 이번에는 두 번째로 다른 미디어 소스를 하나 해서 장면 전환할 수 있도록 다른 소스를 추가를 해볼게요. 이번에는 장면 목록에서 더하기를 눌러서 장면 이를 추가를 해주겠습니다. 내가 알아보기 좋게 미디어 소스 아니면 뭐 영상 파일, 뭐 애국가, 뭐 이런 영상 이름을 넣어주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이름을 하나 넣고요. 소스를 추가를 해보겠습니다. 소스 목록에서 더하기를 눌러서 이번에는 영상 소스를 추가할 거기 때문에 미디어 소스를 한번 추가해 보겠습니다. 미디어 소스를 선택해서 확인을 누르고요. 로컬, 로컬 파일에 찾아보기가 있어요. 찾아보기를 누르면 자, 여기에 저장되어 있는 영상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이렇게 불러와서 확인을 해주면 돼요. 그러면 영상이에요. 영상, 불러온 영상이 재생되고 있는 겁니다. 여기 지금 재생바가 이렇게 가고 있죠. 육 초, 칠 초, 팔 초, 구 초. 지금 총 이십오 초짜리 영상입니다. 이렇게 쭉 진행이 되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자, 이번에는 이미지를 한번 장면으로 하나를 추가를 해볼게요. 장면 목록에서 장면 이, 이거를 이미지라고 해서 확인을 하고요. 소스 목록에서 더하기를 눌러서 이번에는 이미지를 추가를 해볼게요. 이미지가 있죠. 추가. 이미지 파일도 마찬가지 찾아보기를 눌러서 이미지를 불러오면 됩니다. 자, 지금 이미지를 보시면 이렇게 작게 나와 있죠. 요거는 이 이미지의 원래 해상도가 요 정도라서 그런 거예요. 이미지를 만약에 이 검은 화면 꽉 차게 만들고 싶으신 분들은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풀에이치디 일구이공에 일공팔공 픽셀이라고 하는 해상도를 가지고 영, 이미지를 미리 만들어 놓을 필요가 있어요. 포토샵이나 뭐 스크린 캡처나 이런 걸 이용을 해서 일구이공에 일공팔공 해상도의 사진을 불러오면 이렇게 꽉 차게 됩니다.
자, 이렇게 세 가지 장면을 만들었어요. 그러면 내가 화면 전환을 어떻게 하느냐? 장면 일을 누르면 웹캠, 두 번째 걸 누르면 영상, 세 번째 걸 누르면 이미지, 이렇게 화면이 전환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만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오비에스에서 많이 하는 거, 합성 영상이죠. 하나의 영상 위에 하나의 영상이 더 올라가는, 원래는 피아이피라고 해서 Picture in Picture라는 이름의 기능을 쓰는 건데요. 자, 먼저 장면 목록을 하나 추가를 해볼게요. 피아이피 일이라고 해서 하나를 장면을 추가를 했고요. 이번에는 소스 목록에서, 어, 피아이피를 할 소스들을 불러오게 됩니다. 소스 목록에서 더하기를 눌러서 먼저, 어, 영상을 하나 배경으로 깔아 볼게요. 그러면 미디어 소스를 해서 새로 만들기, 기존 추가 있는데 새로 만들기를 해서 새로운 영상을 하나 넣어 볼게요. 로컬 파일에서 하나를 불러와서 확인하면 영상이 하나 불러와졌고요. 여기다가 내가 또 다른 입력을 하나 넣고 싶다 하는데, 보통은 이제 이런 게임 방송이라든가 이런 방송을 하시는 분들이 제일 많이 쓰는 게 뒤에는 게임 화면 영상을 놓고 앞에는 내 얼굴을 놓는 거잖아요. 그럼 여기서 저는 비디오 캡처 장치를 해서 웹캠을 한번 넣어 볼게요. 웹캠, 비디오 캡처 장치 웹캠을 넣어 볼 건데, 지금 제가 웹캠이 하나밖에 없는데 아까 웹캠을 추가했었잖아요. 이미 추가한 웹캠은 기존 추가에 내용이 있습니다. 기존 추가에 웹캠이라고 있어요. 요거를 기존 추가를 선택하고 웹캠을 눌러서 넣어주면 이렇게 웹캠 화면이 입력이 됩니다. 자, 그리고 테두리를 잡아서 이렇게 크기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크기 조절을 할 수가 있고요. 자, 뒤에 지금 미디어 소스가 깔려 있죠. 깔려 있는데 검은색 화면입니다. 왜냐하면 영상이 끝났기 때문에 그래요. 자, 중간에 한번 세워 놓을게요. 세워 놓고 뒤에는 영상이 나오고 앞에는 내 얼굴이 나오는 위치는 내가 원하는 대로 마우스로 드래그해서 이렇게 고정을 해 놓으면 돼요. 그러면 장면이 나오다가 배경 영상이 나오다가 이미지가 나오다가 이렇게 피아이피 일 번이 나올 거예요. 이런 식으로 영상을 합성을 해주면 되고요. 여기서 또 필요한 거 뭐냐? 바로 배경을 없애는 겁니다. 지금 여기 뒤에 저 같은 경우는 초록색 배경을 만들어 놨잖아요. 초록색 배경을 만들어 놨는데 이 초록색 배경을 없애는 거, 그걸 바로 크로마키라고 합니다. 크로마키. 초록색, 파란색 이런 특정 색상을 빼는 거를 크로마키라고 부르고요. 그 크로마키를 한번 적용을 해 볼게요. 자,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서 영상 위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도 되고요. 밑에 보시면 웹캠이라고 있죠. 여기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면 맨 아래쪽에 필터와 속성이 있습니다. 필터와 속성, 여기서 필터를 선택을 해줘요.
그러면 위쪽에 오디오 비디오 필터가 있고 아래쪽에는 효과 필터라는 게 있어요. 이 효과 필터에서 크로마를 선택을 해줄 거예요. 자, 여기 더하기를 눌러주면 여러 가지 메뉴들이 나오는데 사실 여기서 어, 색상 키라는 게 있는데 색상 키를 선택해도 돼요. 특정 색상을 선택해서 빼는 거기 때문에 색상 키를 이용을 해도 되고, 크로마키라는 기본 메뉴가 있기 때문에 크로마키를 한번 저는 선택을 해볼게요. 크로마키 필터 이름을 지정하세요. 크로마키 확인 해주고, 자, 여기 보시면 키 색상 형식이 있습니다. 녹색, 청색, 마젠타색, 어, 사용자 색상 이렇게 있어요. 저는 지금 기본적으로 여기 뒤에가 약간 녹색이에요. 녹색, 녹색이라서 녹색을 선택하고 아래 보면 유사성이 있습니다. 유사성을 점점 아래로 내려봐요. 숫자가 줄어들면서 초록색이 그냥 보이고 있죠. 유사성을 올리면 점점 초록색에 가까운 색깔이 없어집니다. 지금 요 뒤에 있는 이 색상이 초록색이긴 한데 조명이나 이런 것 때문에 완벽한 초록색으로 지금 보이질 않아요. 그래서 유사성을 높여줘야 녹색과 얼마나 가까운지를 선택하는 겁니다. 이렇게 높여줘야 초록색이 없어지는 거예요. 지금 초록색이 없어졌죠. 그리고 매끄러움은 자, 얼마나 초록색 그 끝부분, 초록색과 이 색상이 만나는 이 끝부분들을 얼마나 매끄럽게 처리를 해줄 것이냐, 요걸 선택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잘 움직여 가지고 가장 적합한 수준으로 만들어 주시면 돼요. 그리고 닫기를 누르면 이렇게 적용이 돼 있는 겁니다. 크로마가 적용이 돼서 뒤에는 새카맣게 보이죠. 자, 여기 미디어 소스가 있는데요. 미디어 소스가 지금 재생이 안 되고 있어서 검게 나오는 거고요. 이미지를 한번 눌렀다가 PIP 일 번으로 와보면 이렇게 크로마가 적용된 제 얼굴이 보일 거예요. 지금 머리가 이렇게 막 사라지고 있죠. 요거는 크로마 이 유사성, 유사성이 잘 안 맞는 겁니다. 유사성이나 이게 그 유사성이 너무 많이 빠진 거죠. 그래서 사실은 조명이 중요해요. 그래서 요 색상을 초록색으로 완벽하게 만들어 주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야 크로마를 할 때 더 깔끔하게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아까보다 조금 나아졌죠. 이런 식으로 하고 내가 원하는 데다가 놓고 화면 전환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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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실 수가 있어요. 네. 이게 가장 기본적으로 장면이나 소스를 추가하는 방법이었고요. 자, 다음 거 볼게요. 이제 뭐가 있느냐? 자, 오디오 믹서가 있어요. 오디오 믹서는 여기서는 그냥 넘어가고 마지막에 설정할 때만 간단하게 보도록 할 거고요. 장면 전환이 있는데 이제 화면을 전환할 때 지금 보시면 서서히 서서히 바뀌죠. 장면을 전환할 때 서서히 사라지기 삼백 밀리세컨드로 하고 있는 거예요. 자르기로 해서 선택을 하면 딱딱 끊어집니다. 컷이라고 해요. 컷. 컷 효과를 이용을 해서 딱딱 떨어지게 가고요. 서서히 사라지기를 하면 조 시간만큼 서서히 사라지기가 되고 있어요. 자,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요. 이제 제어 부분을 보실 건데요. 제어 부분 같은 경우는 방송 시작, 녹화 시작, 가상 카메라 시작, 스튜디오 모드 이렇게 있어요. 방송 시작은 누르면 방송을 시작하는 겁니다. 유알엘과 스트림 키가 없습니다 라고 나오죠. 아직 입력을 안 했기 때문에 그래요. 설정을 열기를 해서 들어가도 되고요. 아래 보시면 설정이 있습니다. 여기를 눌러서 설정을 하러 들어가셔도 돼요. 녹화 시작은 자, 이 지금 만들어지고 있는 영상을 녹화하는 모드입니다. 녹화. 그래서 시작 눌러지면 바로 녹화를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가상 카메라 시작은 여기서 만들어진 영상을 우리가 뭐 줌이라든가 뭐 화상 채팅, 화상 회의 이런 데서 쓸 수 있도록 만들어진 영상을 웹캠 형식으로 출력을 내보내주는 기능이 있어요. 그거 영상은 따로 있으니까 그 영상을 보시면 되고요. 아래 보시면 스튜디오 모드가 있는데 이 스튜디오 모드를 선택을 하면 화면이 이렇게 분할이 됩니다. 오른쪽 왼쪽으로 이렇게 분할이 되고요. 어, 아까는 장면을 눌렀으면 장면이 바로 방송에 나가잖아요. 이번에는 장면을 눌러도 방송에 나가지 않고요. 미리 어떤 건지 이렇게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확인을 하고 화면 전환을 누르면 그제서야 방송에 나가요. 배경 영상을 선택해서 화면 전환을 누르면 그제서야 방송이 나갑니다. 우리가 흔히 방송국에서 쓰는 방식이에요. 그래서 여기는 프리뷰라고 해서 미리 보기 화면이고 이쪽은 피지엠이라고 해서 방송 송출 화면입니다. 이렇게 기능을 쓰면 돼요. 그래서 여기서는 뭐 자르기, 화면 전환, 자, 여기 효과들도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효과도 선택을 해서 쓸 수가 있으니까 자, 화면 전환을 이렇게 하면서 쓸 수 있는 요게 스튜디오 모드입니다. 스튜디오 모드. 그리고 이제 설정을 한번 볼게요. 설정을 들어가 보면 일반부터 해가지고 여러 가지가 있어요. 자, 언어부터 해가지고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언어도 뭐 전 세계 웬만한 언어들이 다 있어요. 다 있고 우리는 당연히 한국어로 해야 되겠죠. 그리고 밑에 여러 가지가 있는데 굳이 우리가 쓸 필요는 없어요. 굳이 안 건드려도 되고요. 이제 우리가 건드려야 되는 거는 방송, 출력, 오디오, 비디오 요 정도 생각하시면 되고요. 어, 여기서 가장 먼저 해줘야 될 게 바로 이 비디오, 비디오 부분입니다. 기본 해상도, 출력 해상도를 둘 다 일구이공에 일공팔공으로 해주시는 게 좋아요. 우리가 풀에이치디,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풀에이치디로 녹화를 하고 풀에이치디로 방송을 해야 되기 때문에 요거를 선택하시면 되고요.
다음으로 넘어가서 출력으로 다시 위로 올라가서 출력으로 가볼게요. 출력으로 가면 방송의 비디오 bitrate, 오디오 bitrate, 뭐 엔코더 뭐 여러 가지가 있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여기에 비디오 bitrate를 이천오백이 기본값으로 되어 있는데요. 우리가 흔히 유튜브나 뭐 아프리카 티비 뭐 이런 트위치 이런 데서 방송을 하게 되면 우리가 full 에이치디, 아까 여기 비디오에서 일구이공 일공팔공이라고 하는 이 full 에이치디 해상도로 방송을 할 때는 사천오백, 사 점 오 메가 이상의 bitrate를 가지고 방송을 해야 원활하게 그리고 깨끗한 화면으로 방송이 돼요. 그래서 사천오백에서 육천오백 사이 정도로 해주시면 좋습니다. 사천오백에서 육천오백 사이. 그런데 여기서 자기 컴퓨터나 인터넷 속도가, 업로드 속도가 느리다 하면 이거를 무작정 올려준다고 좋아지진 않아요. 자기의 인터넷 업로드 속도가 충분한지를 체크를 해봐야 됩니다. 인터넷 업로드 속도가 느린데 이거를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십 메가로 했다 그러면 업로드가 되지 않기 때문에 방송이 뚝뚝뚝 끊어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원활하게 할 수 있는 bitrate를 찾아야 됩니다. 자기 집에서 할 수 있는 원활한 bitrate를 찾아야 되고요. 보통 사천오백에서 육천오백 사이면은 뭐 대부분의 가정에서도 적당한 수준으로 방송을 할 수가 있어요. 나머지는 사실 굳이 건드릴 게 없고요. 아래쪽에 보시면 녹화가 있습니다. 녹화, 녹화 겨-, 저장 경로가 나와요. 어디에다가 녹화를 한 파일을 둘 건지 선택하는 겁니다. 찾아보기를 눌러서 내가 녹화하고자 하는 폴더를 지정을 해주면 돼요. 자, 다음으로 보실 거는 이제 오디오입니다. 오디오. 여기서 보시면 다 기본 장치예요. 기본 장치 비활성화, 기본 장치 비활성화인데 내가 지금 웹캠으로, 웹캠으로 씨 구이이 프로스트림 웹캠으로 오디오 입력을 받고 있어요. 받고 있기 때문에 그냥 기본 장치로 두셔도 오디오 저 스트림 웹캠으로 받을 수가 있고요. 내가 요거를 수동으로 씨 구이이 이렇게 바꿔주셔도 돼요. 바꿔주셔도 되고요. 보통은 이제 마이크를 별도로 많이 쓰시잖아요. 웹캠은 영상만 찍고 마이크를 별도로 쓰시면서 오디오 인터페이스를 쓰거나 유에스비 타입의 마이크를 쓰시는 분들은 여기서 오디오 인터페이스 혹은 그 마이크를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그렇게 해주시면 오디오도 원활하게 바로 선택을 해서 방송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적용 확인을 눌러주고 바로 기본 설정이 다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방송 시작을 눌러주고 녹화 시작을 눌러주면 인터넷 방송도 시작이 되고요. 녹화도 시작이 될 겁니다.
자, 요거랑 관계없이 이제 또 나머지 설정이나 이런 거 궁금한 게 있으신 분들은 댓글 달아주시면 되고, 각각의 이제 챕터별로 기능에 대한 거를 오비에스 설명에 대해서 올려놓은 것들이 있어요. 그거를 또 참고하시면, 어, 좀 더 뭐 효과적인 영상을 만드는데 도움이 되실 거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오늘 영상은 자, 여기까지 하고요. 혹시나 이제 궁금하신 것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댓글 달아주시면 빠르게 확인해서 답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